새로운 미래의 자랑스러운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새로운 미래를 지켜봐 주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혼란스러운 날씨만큼이나 혼란스러운 나라를 만들고도 사람은 안중에 없고 그저 자신들의 권력과 안위에만 신경 쓰는 거대 양당이 만들어 놓은 폐허의 한가운데서 사람을 외치는 새로운 미래의 책임위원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내수 침체로 작년에 문 닫은 자영업자가 백만 명에 육박한다는 국세청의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중 사업 부진 사유가 절반가량이라 합니다. 한 마리 오천 원이던 시장의 통장, 통닭 가격이 한 그릇에 오천 원이던 국밥 가격이 지금 거의 두 배가 올랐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원보다 사람의 노력으로 발전한 나라입니다. 사람이 최고이자 최후의 자원입니다. 자원이 고갈되지 않도록 더 많은 신경을 써도 모자랄 판에 내년 최저임금은 시간당 고작 백칠십 원이 인상된다고 합니다. 물가 상승률에 못 미치는 임금 상승률이 계속될수록 사람들의 구매 능력이 떨어지고 사람들의 지갑이 닫히고 사람을 상대로 무언가를 판매하는 기업의 사업이 부진해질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물가와 연동된 임금제도, 임금 물가 연동제를 법제화해야 합니다. 또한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는 공공요금과 세금, 건물 임대료 등을 낮출 방안을 마련하여 자영업자와 고용인 간의 균형을 맞추어야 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은 전 세계를 강타해 수많은 상처를 남긴 대공황이 시작된 해입니다.